창성 다육맘 여러분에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저희 집 정원, 정원이고 저희 교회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소개하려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것은 하우스. 저희 텃밭에다가 다육이를 아주 이쁘게 키우고 싶어서 하우스를 이렇게 지었습니다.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다육이가 겨울에는 햇빛을 보지 못해서 너무 웃자라 가지고 속이 상할 때가 많았어요. 근데 이렇게 예쁜 다육이 하우스가 생겨서 이제 그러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신랑이 저 뒤에다는 절반은 나눠서 고추를, 하우스에다 고추를 심어볼까 해서 작업 중이네요. 여러분, 앞으로도 장성 다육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곳에서 자라는 다육이를 여러분에게 앞으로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맘 사랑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